반갑습니다. 아따TV입니다.
반갑습니다. 스카이입니다.
이야, 얼마만에 또 동출이고, 아, 애기, 이거는 처음이네.
오늘 저는 조금 처음이에요.
아, 자, 오늘 삼천포 용진호 타고 나왔습니다. 어제까지만 해도 대부분 많이 잡은 사람이 세 자리도 나오고, 예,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, 오늘은 과연 어떨지.
오늘 물이 안 간대요.
아, 물이 안 간대요. 물은 안 가도 뭐 쭈꾸미는 가겠지 뭐.
<laughs>
예, 저는 오늘 스피닝 릴을 하고 있습니다. 물이 많이 안 가서 살레르노 때 쓰고 있고요. 릴은 2500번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추는 8호.
나도 바로인데?
아, 일단 됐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뭐 어떤 패턴인지, 에기는 어떤 게 잘 무는지 그때그때 다르기 때문에 에기는
뭐야?
히트.
나 물은지 감을 모르겠는데. 대박. 넣자마자 뭐 10초 만에 잡아버리네. 설마 또 닭새우인가? 에레이! 상상 입질이네.
상상 입질이었습니다. <laughs> 무게감.
어?
히트.
진짜로?
이번에 히트 맞습니다. 한번 느꼈잖아. 아니면 다시 던지면 되잖아.
부끄럽지? <laughs> 똑같.
아니면 다시 던지면 되잖아. 왜 무겁지? 몇 호지?
10호 같은데?
8호. 오!
오, 사이즈 봐라. 오. 히트.
왜 이러노? 오.
피터!
엄마야? 어쩌라노?
빨간바지 입었다 했다.
아, 빨간 바지 히트.
Rainbow, rainbow.
이걸로. 또 히트 있다. 와, 어쩌라노? 빨간 바지 형님 히트.
뭐 연타로.
마수도 보냈는데.
레인보우. 히트.
와 이러노?
우리 쌍두마차다. 조심해라. 쌍두마차 됩니다.
우와.
레인보우다, 진짜.
아, 개 자꾸 타는 갑네. 히트. 아이가.
아닌 건데.
아씨.
에이, 왜 이러노. 초보다, 초보. 아.
처음에는 한 번에.
우와.
저, 레인보우, 진짜. 씨.
야, 저거만 자꾸 타는데, 아까 그거? 잘못 온 것 같은데, 저 아저씨는. 히트.
야, 혼자 잡았네.
아, 갑인 줄 알았다.
쌍거리가? 자, 첫수했습니다. 자, 첫수했습니다. 첫수.
히트.
나이스 히트. 잘한다.
우리는 뭐, 항시 뭐, 이 정도 패턴은 가져가지.
와, 저 빨간 머리 아저씨 왜 저러노? 히트.
야, 이거 한 번 했다.
야, 누구는 왜 드랙소리가 아주 그냥 틀렸다 뭐라겠다.
야. 아, 두 마리째. 히트.
아, 요란하다, 요란해.
형님, 길을 막으세요.
한 마리 잡으면서 요란하다, 요란해.
자, 한 마리 했습니다.
드랙 좀 잠그고 해주면 안 돼요?
안 돼요. 드랙 풀이야.
옆에 사람은 별로, 옆에 사람도 신경 좀 써줘야지.
그, 시청하시는 분이 드랙 소리 들으, 아, 잡았구나. <laughs> 오, 이거 빨간 바지 히트. 히트.
중간에 나 또 뭐하지?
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히트!
놀랬죠? 와, 스카이 형님 히트.
무겁다, 이거. 크다, 크다, 크다.
체크하고 있어요.
체크하고 있지.
해. 안 큰데? 히트. 아따. 너무 크다.
와, 딱 크다, 커.
아, 또 한 마리 했어. 천천히.
히트.
천천히 올려봐, 천천히. 아, 한 마리 크네. 이야, 잘한다, 저 아저씨. 걸렸어요.
히트.
와, 스카이 밑에.
아따야, 갑이.
갑이다, 와.
보이지도 않고, 와. 히터. 숟가락님 가비 잡는데, 나는 쭈꾸미. 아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히트.
장로. 잘한다.
오.
이야, 잘한다.
잘하지?
내가 첫 번째 자리 서고 싶었는데, 야, 자리값 받아야 되겠다. 히트.
OPD 얘기 찾아줄까?
히트.
잡혀 있는데. 됐습니다.
히트.
이거 뭐고 이거? 이거 뭐고?
갑이다, 갑이. 어, 도망.
이야, 가비 한 마리 또 했다. 와 이라노?
히트.
우와, 쌍거리! 선생님 사진 한번 찍을까? 우와, 이거 한번 보여주시죠. 우와, 이 쌍거리. 쌍거리, 쌍거리, 쌍거리.
그것도 큰 거로 쌍거리고, 이야, 씨.
자, 자. 찍으세요. 됐다. 아니다, 오! 이번에 기우라 새로 나온 거 물었어. 기분.
히트.
기우라. 큰일 났네. 와, 히터. 아. 자, 방금 바꾼 거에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아, 사이즈 크다, 그거.
예. 오, 좋다.
히트. 오, 사이즈 좋아. 유. 이 달리가 있는 겐가?
와, 이 뭐 중간에 끼가지고. 히터. 아, 욕심도 많습니다. 두 개 물고 왔습니다. 이야, 빨간 바지 오늘 뭐 선전한다.
히트.
뭐고?
무겁다. 갑인가? 우와.
우와.
<laughs> 우와.
마음에 드네.
히트.
우와, 잘하시네, 잘해. 그 위에 거를 떼고, 이거 들어봐.
크다, 와. 히트. 줄 걸린 건가?
와,
왜 이리 안 오? 우와.
크다.
<laughs> 억수로 크네, 와. 바닥 찍고 5초 동안 가만히 있다가 그 다음에 한번 들어보고 3초 한번 톡톡톡 해주고 또 5초 기다렸다가.
와, 갑이 뭐 전문가네. 히트. 아, 이거 고등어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왔어. 히트.
오,
뭐지?
바닥 아이가 올라오는데 갑이 무는가? 우와, 쌍그래. 아,
뭐 클래스 아닐까, 뭐 이 정도는. <laughs> 다리를 잡고 형님한테 가야 돼. 갑이 전문이다, 저는.
어우,
오, 쌍거리, 쌍거리.
일단 이 피싱.
오, 쌍거리.
어이구, 오늘 빨간 바님 잘한다.
왔어. 히트. 아, 고추장에 또 한 마리. 히트. 바쁩니다, 바빠. 자, 자꾸 고추장에 반응하는 것 같습니다. 이럴 때는 애기를 다 고추장으로 바꿔줘야 되는데. 아, 오, 저 잘한다.
달리가 있네. 히트.
이 고추장 아닌가?
갑오징어인가?
갑이다, 갑이다. 갑이다. 아이고야.
우와!
우와, 사진 한번 찍읍시다. 와, 이거 뭐 영상에도 한번 보여주고. 와, 가비 쭈꾸미.
여다.
야,
갑이하고 쭈꾸미하고 막.
히트. 이거. 아, 자, 자꾸 고추장인데, 아, 이 투명 고추장인데.
가볍다마네. 아따, 잘다. 네. 어쨌지? 오! 아, 이거 새우 애기. 피싱마트에서 만든 겁니다. 와, 감이 없네, 감이 없어. 아, 이거 안 눌려노? 아, 쌍거리.
쌍거리다.
쌍걸. 야, 요리조리.
와, 새우에 죽이네. 자, 새우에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아, 내 새우 이거 안 가는데.
쫓겨난 걸. 그 대가 말랑한 대가 아니거든. 아, 아닌데.
아, 그러면
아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, 형님 뭐 자꾸 요조리에 무네.
다 요절인데.
히트. 아, 요조리 잘 먹네. 자, 한 마리 또 했습니다.
아닌 것 같은데. 맞네.
자, 다 꼬였어. 자, 고추장에 또 한 마리 했어요.
와, 다 사이즈 크다. 크다, 크다.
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엄마야, 일로 오세요. 야, 두 마리 잡은 것 같지 않나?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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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가바이트. 자, 큰 놈으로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히트.
와, 뭐 가마보다 얘가. 와, 크다, 커, 대가리. 우와, 크다, 커.
왜, 크다.
크다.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예, 지금 메가탄, 요게 지금 반응이 좀 좋아요.
이야, 크다, 커. 너무 큰데.
아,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난 딱 죽으니까 입질 좀 하네.
아씨!
왜 또 치지, 카운터?
우와. 아, 우리 이런 거 안 치지?
우와, 이야, 그 색깔 달라더만.
오, 크다!
맞네. 아, 자, 닭새우 한 마리 물었습니다. 와. 어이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잘한다. 아이고, 와.
히트!
왜 이러노?
히터.
호호.
왜 이러노?
아, 빠져보다.
어따, 사이즈 괜찮고.
플라이트도 스카이만 하면 돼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
에자, 우와, 크다.
오.
아이고, 저거, 내 살려준다.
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<laughs>
아, 선생님, 밭에 왔나?
히트!
나는 안 되노.
오,
오, 돼지갑이다.
머리다.
들어가면 들어가봐라.
동네 맞아 됐어, 되겠어.
줄 잡지 말고 애기를 잡아야 돼, 애기를.
빠지버려, 지금.
내 쪽으로 보게 하지 마라. 씨. 조디, 니 쪽으로 해라.
쏜다, 쏜다, 쏜다.
저래 갑이랑 쭈꾸미랑 같이 해놔면 나중에 쭈꾸미 시커멓게 돼가 뻘 다 묻어있대.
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
이거 더 작아서 더 뭉키는 것 같아.
오. 자, 또 한 마리 했습니다. 아유, 씨. 이래 힘들어갖고 어디 살겠노? 아, 딱 한 마리 했습니다. 얼마나 기가 차냐 하면, 한번 봅시다. 1.8?
1.8.
자, 1.8, 1.8. 빨판. 와, 어휴, 야. <laughs> 1.8.
에이씨, 또 발만 달리가 있노.
자, Fly to the Sky 보고 있나?
아, 오늘 발만 달리가 있노, 발만. 그 와중에 아따는 또 잡아내네.
아이, 빠져붙다.
아싸, 히트!
아, 나 기분 안 좋은. 아, 그녀의 목에 걸고.
그녀의 목에 걸고.
자, 한 마리 또 했습니다.
또 잘한다. 아까 고마하지 않을 걸 그랬나. 계속 잡아내네.
나이스, 나이스.
어휴, 씨, 크다, 커.
어이, 스카이 히트. 자, 우와, 뭐 바로 떠지, 바로 탔구나. 자, 한 마리 했습니다. 자, 보고만 있지 말고, 자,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
그러니까 이제 낚시 끝나고 이제 우리, 예, 쭉 가십시오.
가셔도 됩니다. <laughs>
아, 오늘 우리 고기 다 잡아가지고 한번 뒷모습 한번 찍어주세요. 우리 고기 다 잡아가. <laughs> 용진호 빠빠이.
아,
선장님 고생했어요. 아, 이제 드디어 항해 왔는데 마리수 궁금하죠? 일단 구독 눌러봐요.
재밌었네.
내가 가르쳐줄게.
<laughs> 몇 마리 잡도 못했었긴데.
에? 아, 그래도 삼천포에서 이 정도면 선방한 거예요.
잘한 거지.
아, 오늘 나는 최종 마리수 쭈꾸미 77마리, 갑오징어 2마리.
몇 마리 했어, 그래. 합치가 82마리.
아, 형님은 합쳐가 82마리. 아, 역시 잘해.
이보다 조금 잘해야 안 되겠네.
아, 그렇지. 나는 형님한테 이길 생각이 없어. <laughs> 아, 아무튼 오늘 바람도 솔직히 많이 불었는데 고생 많이 하셨어요.
겁나 열심히 하더만, <laughs> 그 물에. 뭐, 보여주고, 빨리빨리 집에 갑시다.
그래, 사람도 기다리는 사람 많다.
왜, 이거,
와, 대박인 거는 우리 스카이 형이 오늘 1.8
왜, 1.8kg 문어.
문어 한 마리 잡았어요. 와, 그것도 쭈꾸미대로 잡았어.
으아.
쭈갑대로.
쭈꾸미 이 정도.
예. 저는 쭈꾸미. 예, 그 다음에 갑오징어 오늘 해 떠먹을까?
저는 갑오징어 같이 오신 분 줬어요.
2마리. 오늘 잘했어요. 착하네. 아이고, 좋겠다, 착했어.
다음을 좀 볼까? 자, 인사하고 맞.
근데 이렇게 하면 될 텐데.
다른 거 뭐 먹을 거 없나?
아이고. 스카 형님이 낚시는 잘하는데 머리는 나쁘네. <laughs> 맞지, 형님?
틀린 말은 아니고.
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 빨리 가야 돼. 가가지고 진해에 무늬오징어 하러 가야 됩니다.
대박, 오늘 뭐 죽다 생각해, 죽었다 생각.
아무튼 오늘 고생하셨고 마무리하고 가시다. 오늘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.
수고했다.
조만간 우리 또 한번 쭈꾸미 올 겁니다.
자, 화이팅하고 마칩시다.
예. 하나, 둘, 셋, 화이팅! 다음에 뵙겠습니다.
오케이.
빠빠이.